큐.
에듀폼은 안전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 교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겉에는 수술용 장갑이 라텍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입에 가져다 댔을 때도 굉장히 안전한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 같은 경우에도 말랑말랑거려서 아이들이 촉감을 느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손바닥을 자극시켜줘서 아이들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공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볼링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링 던지기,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들 신체 발달을 도와주는 이런 패드들이 있는데, 이런 볼링 교구들 같은 경우에는 말랑말랑거려서 시끄럽지도 않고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데 굉장히 안전하고, 링 던지기 같은 경우에도 같은 소재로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던졌을 때 다치지도 않고 혹시 넘어졌을 때도 다치지 않게 이렇게 모든 소재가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링 던지기는 어린 나이에는 직접 가지고 가서 공기를 뽑게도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컸을 때는 직접 던져서 뽑게 놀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왼손, 오른손, 왼발, 오른발 이런 것도 학습할 수 있는 놀이 패드로서 미끄러지지 않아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